아니, 출퇴근하다 사고 나면 무조건 산재야?
아, 헌법재판소에서 그렇게 결정했다고 합니다. 사장님, 우리도 출퇴근하다 다치면 산재되는 거죠.
뭐? 산재? 우린 통근버스도 없는데 산재는 무슨 산재야? 산재 없어! 아니, 출퇴근하다 사고 나면 무조건 산재야?
아, 헌법재판소에서 그렇게 결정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출퇴근하다 다치면 산재되는 거죠.
뭐? 산재? 야, 우리 회사가 통근버스는 없지만 산재가 무슨 문제냐? 그래도 너희는 절대로 다치면 안 돼. 어? <laughs>
최고!
헌법을 지킵니다. 국민을 지킵니다.